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학영 목사입니다. 어, 저는 우리 대한예수장로회 합동교단 총회회관 지금 로비에 와 있는데 이제 올 때까지 오고 너무 기도 안 차서 제가 다시 한번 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에, 상주 서문교회 문제, 뭐 노회에서도 처리를 못했어요. 뭐를 담임 목사가 천국은 그 뭐 없다, 아, 또 뭐 헌법을 무시하고 이런 것, 장로의 그 불법 비리 문제, 금전적인 문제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노회에 헌의하고 상소를 했더니 안 받아줘서 어 지금 그 총회에 지금 목사들하고 장로들하고 뭐 이렇게 저 와 있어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눈치를 이렇게 대화를 들어보니까 이건 뭐 기도 안 차는 일이에요. 특별히 지금 기독신문도 어 태준호 장로님이 하면서 뭐 바르게 가려고 몸부림치는 것 알고 있는데, 이런 신학적인 문제라는 것은 우리 합동교단의 개혁주의가 바르게 가야 되지 않는가. 어떻게 담임 목사가 천국이 존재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 그랬을 때에 헌법의 문제라든가 올렸으면 빨리 총무회 결재 끝나서 서류 접수 받아서 총무회 결재 끝나서 응? 서기한테 넘어가서 서기는 헌의부 넘기면 돼요. 헌의부는 절차에 이상이 없으면 판단할 필요도 없어. 그죠? 어, 저, 저, 신학부면 신학부, 재판국이면 재판국으로 넘겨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헌의부장 조무용, 조무용 헌의부장님, 또 서기 신영우 목사님이신가요? 또 이하 헌의부원들, 아, 바르게 좀 하는데 일조를 합시다. 누구 혼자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모두 선한 양심을 가지고 목사의 정체성, 자존감 가지고 지금 우리 합동교단 바로 세워나가야 될 줄 압니다. 신학이 무너졌다고 그러는데 뭐 그 전에 얘기한 뭐 나왔던 거는 뭐 차지하고서라도 요번에도 에, 부천노회에서 이제 나갔죠. 어, 김현두 고인, 직통계시 뭐 이런 거. 다른 교단에서는 이미 이단 판정을 했어요. 개혁에서는. 근데 그 부천노회에서는 왜 그런 게 안 올리고 있는가? 뭐 수도노회에서 올린 것으로 해서 지금 재판국에 넘어가 있는데 돈 몇 푼에 서류를 헌의부에서 넘기니 안 넘기니 썩은 정치꾼들의 세치어에 속아서 또 썩은 정치꾼들의 그 돈 금품 로비에 에, 분명히 잘못된, 신학적으로 잘못된 것도 위암이야 넘어가고 제발 이런 짓 좀 이제 하지 말자. 올 때까지 왔어요. 바라기는 기독신문에 또 한계점도 어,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장로신문에 가서 얘기인데 제가 쉽게 얘기해서 그러잖아요. 하, 합동교단이 또 한국교회가 변화와 개혁이 일어나려면은 장로들이 목사들의 불법불의에 반기 들고 아니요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장로신문의 그 존재 이유 무조건 옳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목사들의 말에 항상 순종해야죠. 목사의 죄와 허물 회개하면 용서하라 덮어야죠. 그러나 신학적으로 잘못된가 또 목사들이 잘못했을 때에 목사들끼리 철밥통 뭉쳐가지고 이거 이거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장로신문이 앞장서서 아니오라고 이렇게 해 주시기를 간곡히 이 호소를 드리면서 안타깝기는 강간하고서 목사들 인간 죄 짓고 그러면 잘못했다고 그러고 옆에서 어? 목사들이 책망가지고 이래야 되는데 오히려 판들면서 강간당한 여자 이혼했는데 거기다 대고 꽃뱀이라고 이래가지고 광주에 있는 뭐 목사는 벌금까지 받았잖아요. 그 강간한 목사 잘못하고 용서를 구하는 게 아니라 어? 오리발 닭 잡아먹은 일이 없다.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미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러다가 오 년 법정 구속 됐다면은 다 좋다 이거야. 이제부터 바르게 좀 하자. 어? 누가 죄짓고 실수하고 잘못하잖아. 그러나 들켰을 때 좀 회개 합당한 열매 속에 바르게 하고 목사들이 잘못했을 때 옆에서 그거 무조건 철밥통으로 판들지 말고 아닌 건 아니라고 책망과 바르게 의로교육함으로 바로잡아 줘서 오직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거 어, 제가 똑같은 얘기 말씀을 드리면서 어, 합동교단 바로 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학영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작은 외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